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한 지 넉 달이지만 고물가 등의 여파로 도민의 삶은 팍팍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도지사의 어깨가 더 무거울 수밖에 없겠죠. 최근 민생 탐방에 나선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지사에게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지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 익산을 시작으로 14개 시군을 차례로 찾고 있으십니다. 특히 전통시장이나 복지시설 같은 좀 민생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는 곳으로 다녀오고 계신데, 민생 탐방의 취지와 주안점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기존에는 시장 군수님들이 저에게 업무 보고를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업무 보고 과감하게 생략하고 도의회 또 기자실을 방문해서 생생한 얘기를 듣고, 또 복지시설이나 또 시장을 방문해서 그분들의 얘기를 직접 듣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는데, 과거보다는 훨씬 생생한 얘기를 듣는 것 같습니다.
예, 도민들에게 직접 민생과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건데, 익산을 시작으로 어제는 고창군 그리고 오늘은 무주군을 다녀오셨습니다. 현장에서 도민들이 가장 바라는 점은 무엇이었습니까?
특별자치도가 되면 뭐가 바뀌고 우리 도민의 삶이 뭐가 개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특별자치도가 성공할 수 있겠는지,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뭔지를 좀 잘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적극적인 이런 말씀도 해주셔서 저로서는 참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예. 그 일환으로 얼마 전에 다 함께 민생 살리기라는 이름으로 민생 회복을 위한 추경 예산안을 또 편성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어떤 정책이 포함이 됐는지, 또 미처 여기에 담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또 추가하셔도 됩니다.
특히 지방도로의 개보수, 또 확포장 이런 예산들은 또 대부분 공사하는 업체들이 우리 지역에 있는 공사이기 때문에 이건 SOC를 확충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한다는 의미에서 이런 부분을 대폭 확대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100억 이상을 증액을 시켰고요. 그 외에 중소기업의 근로자들이 육아휴직을 갈 때 대체 근로자들에 대한 들어가는 새로운 급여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대신 지원해주는 이런 프로그램도 도입을 했고요. 천원밥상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들어봤습니다.
네, 이 천원밥상의 대상이 되는 학생들도 기존에 1년에 연 약 10,000여 명 정도였다면 이번에는 약 2만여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숫자를 대폭 늘렸습니다.
사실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을 한 지 이제 넉 달이 됐습니다. 그동안 과제를 보자면 특구 지정이나 특례 2차 발굴, 또 예산 확보 같은 다양한 과제들이 많이 있는데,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올해 안에 저희가 적어도 15개 중에 8개에 대해서는 반드시 특구를 지정받아야 되겠다. 그리고 그 후에 내년까지는 나머지 7개까지도 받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특구를 지정하고 그 특구 내에서 시장군수와 도지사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최대한 활용해서 우리 지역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특례제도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때문에 이제 지난해 2차 전지에 이어서 지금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가 아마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 여부일 것 같습니다. 직접 뭐 현장 설명에서 발표도 하셨는데 올해 어떻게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에 대해서는 뭐 밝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이번에 바이오 특화단지를 신청한 지역이 11개 지역인데요. 이제 면면이 사실은 저희와 비교해 보면 한참 앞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송도나 또 오송, 또 판교 이런 데는 굉장히 큰 기업들이 이미 입주해 있고 돌아가고 있고, 대형 제약사들, 대형 기업들이 이미 입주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저희는 작년 9월 이후로 몇 개의 회사들을 유치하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바이오 특화단지 공모 신청을 하면서 우리 전북에 많이 산재되어 있는 가능성을 발견을 하고, 바이오 특화단지를 지원할 수 있는 많은 인프라 시설들이 곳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을 하나로 묶어낸다면 앞으로 전북의 바이오 산업이 분명히 앞으로 발전할 것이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고, 그런 점에서 절박한 마음으로 제가 직접 심사위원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했는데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6월 말 이전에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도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앞으로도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